자, 다음은 2점짜리 마지막 문제 9번입니다. 2분 동안 1m를 가는 거북이와 10초 동안 2m를 가는 토끼가 30m 달리기 경주를 한다. 토끼가 경주 중간에 잠이 들어 거북이보다 3분 늦게 결승점에 도착했다. 토끼는 얼마 동안 잠을 잔 것일까? 거북이가 있고 토끼가 있는데 거북이는 천천히 가겠죠. 토끼는 빠릅니다. 하지만 중간에 쉬었어요. 쉬고 가겠죠. 거북이는 천천히 갑니다. 총 얼마를 경주를 했다? 30m를 경주를 했다. 거북이는 일정하게 쉬지 않고 쭉 갔고 토끼는 쭉 빨리 가다가 좀 자다가 다시 갔겠죠. 이 시간을 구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거북이와 토끼가 30m를 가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거북이. 거북이는 2분 동안 2분의 1m를 갑니다. 그러면 30m 가요, 30m. 그러면 30m를 갈 때는 1m에 2분이니까 이거를 좀 쉽게 하려면 1m에 2분 가니까 30m는 몇 분 걸린다? 30 곱하면 되겠죠? 60분 걸린다. 거북이는 60분에 30m를 갑니다. 그 다음 토끼. 토끼는 10초에 2m를 갑니다. 이걸 또 좀 수월하게 풀려면 2m에 10초니까 30m 가려면 15배죠. 15배. 여기다 10초에 15배를 하면은 10초에 15배를 하면은 150초. 150초는 몇 분이다? 2분 30초다. 근데 와, 엄청난 차이네요. 똑같은 30m를 가는데 거북이는 60분, 그리고 토끼는 2분 30초 만에 갑니다. 엄청난 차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토끼가 경주 중간에 잠이 들어 거북이보다 3분 늦게 결승점에 도착했대요. 자, 거북이는 60분이 걸렸는데 토끼는 거기에 3분이 더 늦었다. 그럼 토끼는 몇 분이 걸린 거죠? 63분이 걸린 거네요. 거북이보다 늦게 왔으니까 3분. 실제로 자지 않았으면 2분 30초밖에 안 걸리는데 중간에 잤더니 63분이 걸렸어요. 그럼 잔 시간은 최종 도착한 그 걸리는 시간에서 원래 자지 않고 그냥 원래 패턴대로 원래 스피드대로 간 시간을 빼면 되겠네요. 뺀 시간이 중간에 잠이 들어서 쉰 시간입니다. 그러면 63분 빼기 2분 30초를 빼면은 뭐다? 60분 30초가 된다. 좀 더 깔끔하게 써주려면 1시간 30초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이 의미하는 건 뭐다? 토끼가 경주 중간에 잠이 든 시간이다. 그래서 정답은 1시간 30초가 되겠습니다. 끝.